오늘은 십이월 십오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우리 찬송가 칠십 장 피난처 있으니 부르고 아침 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찬송가 칠십 장입니다. 환난과 피난처 있으니 환난을 당한 자 이리 오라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피난처 있으니 환난을 당한 자 이리 오라. 땅들이 변하고 물결이 일어나 산 위에 넘치되 두렵잖네. 이방이 떠들고 나라들 모여서 진동하나 우리 주 목소리 한 번만 바라며 천하의 모든 것 망하겠네. 만유주 하나님 우리를 도우니 피난처요. 세상에 날 일이 그치게 하시니 세상에 창검이 쓸데없네. 높으신 하나님 우리를 도우니 할렐루야. 괴로움이 심하고 환난이 극하나 피난처 되시는 주 하나님. 찬양집 삼백삼십 장입니다. 찬양집 삼백삼십 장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하나님께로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니다. 고통 가운데 계신 주님, 변함없는 주님의 크신 사랑, 영원히 주님만이 섬기리. 한 번 더 하겠습니다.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갑니다. 고통 가운데 계신 주님, 변함없는 주님의 크신 사랑, 영원히 주님만이 섬기리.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다니엘서 팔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은 십이월 십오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복 있는 사람 십이월 십오일자 본문 다니엘서 팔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서로 교독하겠습니다. 다니엘서 팔 장 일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나 다니엘에게 처음에 나타난 환상 후 벨사살 왕 제삼 년에 다시 한 환상이 나타나니라. 내가 환상을 보았는데 내가 그것을 볼 때에 내 몸은 엘람 지방 수산성에 있었고 내가 환상을 보기는 을래 강변에서이니라. 내가 눈을 들어 본즉 강가에 두 뿔 가진 숫양이 섰는데 그 두 뿔이 다 길었으며 그중 한 뿔은 다른 뿔보다 길었고 그 긴 것은 나중에 난 것이더라. 내가 본즉 그 숫양이 서쪽과 북쪽과 남쪽을 향하여 받으나 그것을 당할 짐승이 하나도 없고 그 손에서 구할 자가 없으므로 그것이 원하는 대로 행하고 강하여졌더라. 내가 생각할 때에 한 숫염소가 서쪽에서부터 와서 온 지면에 두루 다니되 땅에 닿지 아니하며 그 염소의 두 눈 사이에는 현저한 뿔이 있더라. 그것이 두 뿔 가진 숫양 곧 내가 본 바 강가에 섰던 양에게로 나아가되 분노한 힘으로 그것들에게로 달려가더니 내가 본즉 그것이 숫양에게로 가까이 나아가서는 더욱 성내어 그 숫양을 쳐서 그 두 뿔을 꺾으나 숫양에게는 그것을 대적할 힘이 없으므로 그것이 숫양을 땅에 엎드러뜨리고 짓밟았으나 숫양을 그 손에서 벗어나게 할 자가 없었더라. 숫염소와 스스로 심히 강대하여 가더니 강성할 때에 그 큰 뿔이 꺾이고 그 대신에 현저한 뿔 넷이 하늘 사방을 향하여 났더라.
그중 한 뿔에서 또 작은 뿔 하나가 나서 남쪽과 동쪽과 또 영화로운 땅을 향하여 심히 커지더니 그것이 하늘 군대에 미칠 만큼 커져서 그 군대와 별들 중에 몇을 땅에 떨어뜨리고 그것들을 짓밟고 또 스스로 높아져서 군대의 주재를 대적하며 그에게 매일 드리는 제사를 없애버렸고 그의 성소를 헐었으며 그의 악으로 말미암아 백성이 매일 드리는 제사가 넘긴 바 되었고 그것이 또 진리를 땅에 던지며 자의로 행하여 형통하였더라. 내가 들은즉 한 거룩한 이가 말하더니 다른 거룩한 이가 그 말하는 이에게 묻되 환상에 나타난 바 매일 드리는 제사와 망하게 하는 죄악에 대한 일과 성소와 백성이 내준 바 되며 짓밟힌 일이 어느 때까지 이를꼬 하매 그가 내게 이르되 이천삼백 주야까지니 그때에 성소가 정결하게 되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예, 뭐 오늘 동영상으로 봅니다만 여러분 낯설지 않으실 줄로 압니다. 오늘 전체적인 말씀은 이겁니다. 다니엘이 첫 환상을 본 후에 이제 삼 년 뒤에 또 다른 환상을 예, 보았습니다. 먼저 그 두 뿔을 가진 숫양이 서 있는 것을 보았죠. 근데 한 뿔이 다른 뿔보다 아, 길었습니다. 그리고 이 숫양을 당할 짐승이 없어서 원하는 대로 그렇게 행했습니다. 그 뒤에 이제 숫염소가 나타나죠. 역시 그 두 눈 사이에 현저한 뿔, 그러니까 아주 뚜렷하고 뛰어난 뿔 하나가 있었는데 숫양 쪽으로 가더니 그 숫양을 쳐서 숫염소가 이겼습니다. 근데 그 큰 뿔이 결국은 꺾였고 네 가지, 네 개의 뿔이 또 생겨납니다. 근데 작은 뿔 하나가 아, 교만하여서 하나님의 종, 하나님의 제사, 하나님의 성소를 헐어버렸죠. 근데 이것이 이천삼백 주야까지 된다, 이렇게 천사들이 이야기하고 있는 그런 내용이 오늘 말씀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이 말씀 환상 부분을 지금 계속 보고 있는데요. 먼저 일 절에서부터 사 절까지 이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세상 권세의 흥망성쇠를 이미 다 알고 계시다는 겁니다. 다니엘은 벨사살 원년에 이미 네 짐승의 모습을 통해서 이것이 바로 세계 역사의 흐름, 제국들이 어떻게 망하고 흥하고 망하고 흥하고 이렇게 될 것인지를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계시를 받았습니다. 그런 체험이 있습니다. 그 계시를 받은 후에 이제 또 삼 년이 지났습니다. 그가 이제 엘람 지방에 있는 수산성에 있을 때 그 환상을 보았다라고 말을 합니다. 먼저 그가 본 것은 두 뿔을 가진 숫양이었습니다. 숫양. 근데 그 두, 두 뿔이 다 길었지만 그 두, 두 뿔을 비교해 보니까 나중에 난 뿔이 처음 난 다른 뿔보다 더 길었다.
또 숫양이 서쪽, 북쪽, 남쪽을 향해서 이렇게 받았다. 그러니까 들이받은 거죠. 근데 당할 짐승이 없었고 그것을 구할 자가 없어서 이 숫양은 자기가 원하는 대로 행해지고 강해졌다. 뭐 이런 환상을 보았다는 거죠. 이게 숫양이 뭘까요? 네, 뒤에도 설명이 나옵니다만 바로 메대와 바사 제국을 의미합니다. 두 뿔이죠. 예, 메대 하나, 바사 하나. 근데 바사가 나중에 생긴 뿔이지만 앞에 있는 뿔보다 더 길었죠. 이게 메대보다 바사가 더 강력하고 어, 통합할 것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마사, 마, 바사가 메대까지 장악하고 합병한다는 뜻이고 실제로 이렇게 예, 되었습니다. 이렇게 바사 제국은 페르시아죠. 엄청난 땅을 정복하는데 당할 자가 없고 거칠 것이 없었다. 예. 다니엘은 이, 이 환상을 봤는데 이 환상이 역사적으로 정확하게 맞아 떨어졌습니다. 다니엘은 이것을 지금 경험한 것이 아닙니다. 자기는 지금 어, 벨사살 왕 때 지났으니까 아마 다리오 왕 때겠죠. 삼 년이 지났어요. 그때 얘기인데 어떻게 이거를 일어나는 것이 그 뒤에 무슨 일이 일어나고 어떻게 되고 그걸 어떻게 알겠어요? 이건 하나님께서 전적으로 계시를 보여주신 것이죠. 근데 하나님께서 왜 보여주셨을까? 이것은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뭐냐면 하나님이 이미 그 흐름을 다 알고 계시다는 거예요. 우리는 한 치 앞을 모르고 우리 개인의 그 다음 날도 몰라요. 여러분 내년에 무슨 아시겠어요? 총선이 어떻게 되고 다음 대선이 누가 될지 아시겠어요? 모르잖아요. 우리는 십 년 뒤도 몰라요. 그런데 하나님은 벌써 뭐 어딥니까? 천 년 뒤가 뭐야? 열, 영원을 다 알고 계시죠. 왜? 하나님은 항상 현재로 사시는 분이기 때문에. 안다는 것은 무엇이죠? 그것을 주관하고 그것을 다스린다는 뜻이에요. 무언가 봤다, 그것을 안다, 그것을 행한다는 뜻이고 그것을 다스린다는 뜻입니다. 우리 인간은 내일도 모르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알고 주관하시는 분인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 손에 나라도 개인도 모든 것도 흥망성쇠가 그분의 손에 달려있음을 알고 그분이 다 아심을 알고 보여주시는 만큼 알고 우리가 보여주신 것이라도 제대로 이해하고 그래서 그 말씀대로 살아가고 겸손히 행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 얘기는 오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이에요. 세상 권세는 교만해서 서로 충돌하고 대적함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숫양을 당할 자가 없다고 그랬죠. 그래서 자기가 원하는 대로 다 행하고 강해졌다 이런 표현을 씁니다. 그러면 숫양은 이렇게 거칠 것이 없고 뭐 당할 자가 없으니까 계속될 것이냐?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지 않아요. 그 뒤에 바로 누가 나타나는가? 숫염소가 나타나요.
이게 숫염소가 바로 어, 페르시아 뒤에 나타날 그리스로 우리는 보통 알려졌는데 헬라 제국을 말하는 거예요. 그리스 얼마나 대단했습니까? 근데 염소의 두 눈, 그 숫염소 두 눈 사이에 현저한 뿔 하나가 있었다. 그게 뭐죠? 예, 그 헬라 제국을 일으키고 정복을 엄청나게 했던 알렉산더 대왕이에요. 그가 숫양에게 분노한 힘으로 달려가 쳤어요. 다시 말해서 페르시아를 쳤다는 얘기예요. 근데 숫양이 대적할 힘이 없어서 결국 숫염소에게 패한다. 다시 말해서 무엇이죠? 예, 페르시아가 누구에게? 헬라 제국, 그리스에게 망한다. 그 주도권을 넘기게 된다. 그런 뜻입니다. 새로운 시대가 열린 것입니다. 그러나 알렉산더도 영원하지 않고 그 뒤에 죽고 난 뒤에 내부 분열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그 거대한 헬라 제국이 네 개의 나라로 쪼개집니다. 분열됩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이 네 나라 중에 하나가 예, 바로 셀루쿠스 왕조라는 것인데 그 나라가 이스라엘을 통치하게 되는 것이죠. 이처럼 세상에 영원한 권세는 없습니다. 숫양만 하더라도 당할 자가 없다, 거칠 것이 없다. 페르시아가 얼마나 대단했습니까? 그러나 결국 헬라인 숫염소에게 꺾여 짓밟히잖아요. 우리도 숫염소가 계속 영원하지 않다는 거 여러분 아시죠? 예, 그리스도 결국은 예수님이 주전 한 육십 몇 년 정도에 됐을 때 로마에게 넘어갑니다. 로마에게 망하고 로마 제국이 건설돼요. 지금은 어떻습니까? 지금은 뭐 큰 소리 치고 미국이 다닙니다만 미국이 영원할 것 같습니까? 또 그러면 중국이 뜨면 중국도 영원할 것 같습니까? 옛날에도 그랬어요. 옛날에 로마가 끝나고 나서 스페인이 얼마나 대단했는지 몰라요. 그리고 또 영국은 해가 지지 않는 대영 제국을 이뤘어요. 뭐 독일은 어떻습니까? 프랑스는 또 어떻고요. 그러나 미국으로 또 넘어갔죠, 주도권이. 지금 얼마나 호령합니까? 지금 뭐 지투니 해도 여전히 세계 질서를 흔들고 있는 나라가 미국 아닌가요? 또 중국은 또 요즘 얼마나 커진 나라가 됐습니까? 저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영원한 제국도 영원한 권세도 없다. 그러니 우리는 어떤 태도를 취해야 되겠습니까? 허무한 권세에 두려워하거나 의지할 필요가 없을 것입니다. 또 세상에 여러 가지 권세는 왔다가 사라질 것인데 그 허망한 권세에 우리가 두려워하거나 의지하거나 거기에 신뢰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영원한 권세, 영원한 나라는 바로 하나님 나라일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마지막 세 번째는 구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이에요. 세상 권세는 성도와 교회를 핍박하나 영원하지 않을 것임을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이 네 개의 나라, 헬라가 네 개의 나라로 알렉산더 대왕 이후에 분열될 거라고 그랬죠. 그때 헬라 제국 중에 하나가 바로 셀루쿠스 왕조예요. 그리고 이스라엘, 유다를 엄청나게 핍박했던 자가 안티쿠스 사 세.
이 사람이 역사적인 예수님 오시기 전의 얘기입니다. 강력하게 이스라엘을 다스렸습니다. 이 안티코스 사세는 이스라엘의 이 종교, 문화, 생활 이 모든 것들을 모조리 그리스화, 그러니까 헬라화로 바꾸려고 이렇게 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성전에서, 예루살렘 성전에서 진행되는 제사도 없애버렸어요. 당연히 유대인들은 상상도 못할 일인데 이 돼지는 부정한 짐승이거든요. 결코 제물이 될 수 없어요. 이건 이방인들이 하는 것인데 그 성전에서 돼지로 제사를 드리기도 했어요. 그리고 성전에 제우스 신상을 섬겨서 어, 섬기도록, 그러니까 헬라식이잖아요. 이건 제우스가 그리스 신이니까요. 그, 그것을 섬기도록 그렇게 강요를 했습니다. 당연히 유대인들은 반발했죠. 여기 안 반발하겠습니까? 그런데 그러자 이 안티코스 사세왕은 잔혹하게 유대인들을 탄압하고 죽였어요. 그게 십일 절, 십이 절에 나오죠. 보세요. 스스로 높여서 군대의 주재를 대적하며 그에게 매일 드리는 제사를 없애버리고 그의 성소를 헐었으며, 이게 다 어, 유대인들을 핍박하는 내용이잖아요. 또 십이 절 그의 악으로 말미암아 어, 백성이 매일 드리는 제사가 넘긴 바 되고 그것도 또 진리를 땅에 던지며 자의로 행하며 형통하였더라. 예, 이런 엄청난 혼란과 어려움이 가중됐어요. 그게 바로 그리스 통치 시대에 일어났던 일입니다. 하늘의 천사가 마지막 절에 보니까 너무나 안타까워서 도대체 이렇게 핍박하고 어려운 일들이 언제까지 더 진행되어야 되겠습니까? 라고 서로 대화를 나눠요. 그랬더니 한 천사가 바로 이천삼백 주야까지니라. 그러니까 이천삼백 주야니까 밤낮이니라. 이게 이천삼백 일이지. 또 이것이 언제 기한일지 우리는 잘 모르는 것이죠. 이 기한이. 그렇지만 분명한 것은 이것은 기한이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 실제로 이들이 물러가고 완전히 기능이 망가졌던 성소가 다시 회복되기까지는 시간이 상당히 걸렸습니다. 지금도 세상 권세는 성도와 교회에 대해서 호의적이지 않습니다. 예, 안티쿠스 같이 나타나는 모습이 요즘 뭐 아이에스가 보입니다만 그런 데도 있고, 또 이슬람권이 그렇게 엄청나게 핍박을 하잖아요. 공산주의, 또 불교권에서도 마찬가지. 세속적인 정권도 엄청나게 핍박을 합니다. 자기의 질서에 따르지 않으면, 자기가 세운 신상에 절하지 않으면 엄청나게 핍박을 하는 것이죠. 우리도 이것을 각오해야 됩니다. 그때가 될 것을 각오해야 됩니다. 그러나 오늘 천사들이 말하는 내용 이천삼백 주야라는 기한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그 때가 있음을 알고 우리도 믿음으로 인내하며 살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레마의 말씀 십사 절 말씀입니다. 그가 내게 이르되 이천삼백 주야까지니 그때 성소가 정결하게 되리라 하였느니라. 이 성소, 성도들을 향한 이 환난 그리고 핍박이 계속된다면 아마 남을 자가, 살아남을 자가 없을 것입니다. 세상 권세가 영원하지 않고 바뀌듯이 또 성도들을 향한 환난과 핍박도 다 때가 있고 기한이 있습니다. 그것이 언제까지인지는 오직 하나님만이 아시죠. 다 죽어 나, 남을 자가 아무도 없을 때까지는 아닐 겁니다. 분명히 오늘 말씀대로 성소가 정결하게 된다 그랬거든요. 거기에 돼지로 제사를 드리고 제우스 신상이 섬겨져 있으니 얼마나 오염되고 타락했겠습니까? 이것이 온전히 회복될 때까지 된다는 말이 굉장히 의미심장합니다. 우리의 불충과 불신으로 성소가 망가졌죠. 주님께서 오셔서 장사하고 시장바닥이 돼버린 세상을, 성소를 정화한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죠? 예수님처럼 우리도 우리의 마음의 성소, 성전을 정결하게 할 때까지 이런 핍박이, 어려움이 가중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세 가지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은 세상 권세, 흥망성쇠를 다 알고 계시다. 다시 말해서 주관하고 계시다는 것이고요. 또 세상 권세는 교만해서 서로 충돌하고 흥망성쇠가 왔다 갔다 할 것이지만 영원하지 않다는 것. 그러니 거기에 두려워하거나 거기를 의지할 필요가 없다는 것. 마지막은 세상 권세는 성도들을 또 교회를 핍박하지만 기한이 있는 것이고 그때가 다 지나면 주님이 통치하시는 나라가 도래할 줄로 믿습니다. 예, 오늘 말씀 붙들고 우리 기도하기 전에 우리 찬양집 삼백삼십 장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예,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갑니다. 고통 가운데 계신 주님, 변함없는 주님의 그 크신 사랑을 영원히 주님만을 섬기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갑니다. 고통 가운데 계신 주님, 변함없는 주님의 그 큰 사랑, 영원히 주님만이 섬기리. 예, 그렇습니다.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갑니다. 우리가 없고 환난이 없으면 하나님께 더 찾고 의지하지 않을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고통 가운데 있을 때 우리를 버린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고통 가운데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안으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가 승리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신 하나님을 신뢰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통성으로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시고 이 말씀대로 우리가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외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갑니다. 고통 가운데 계신 주님, 변함없는 주님의 그 사랑, 영원히 주님만이 섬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는 세상 권세의 흐름을 모르지만 주님은 이미 다 아시고 주님의 손에 모든 것이 있을 줄로 압니다. 서로서로 싸우고 충돌하고 또 무너지고 세워질 세상의 권세에 의지하거나 거기를 쫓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세상 나라는 흥망성쇠가 있을 것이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하며 강력할 줄 믿습니다. 세상 권세는 우리의 신앙을 위협하며 핍박하겠지만 저희들이 끝이 있음을 알고 믿음으로 인내하며 소망 중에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허물로 망가진 우리 안의 성전을 거룩하게 다시 세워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사실을 대비하도록 미리 알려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주님과 더불어 동행하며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모든 기도가 응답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것 맡겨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승리한 하루 되십시오. 네, 축복합니다.